사실 제가 이런 것까지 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우리 왔다 갔다 하다가 보니까 제가 이렇게 좀 미싱을 했습니다. 다 앞으로는 이런 행정적인 착오가 없도록 배려를 다 하겠습니다. 우리 김남수 목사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듯이 김 목사님은 저희 영적의 아버님이십니다. 30년 동안 제가 옆에서 섬기면서 제가 부탁하는 것을 한 번도 들어주지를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제가 말씀을 부탁드렸는데 아주 꺼리시는 것 같았어요. 제가 속으로 뭐를 느꼈냐면은, 야, 우리 목사가 이렇게 훌륭하신 분의 말씀을 받기에도 어려울 정도로 변해 있구나 하는 것을 제가 마음속으로 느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냥 아주 애걸복걸하고 그냥 달려들었습니다. 목사님, 절대로 안 됩니다. 목사님이 꼭 필요한 말씀을 해주셔야 합니다. 정말 오늘 저희들은 다 무너졌습니다. 신의도 무너지고 우리들의 모든 사명도 다 무너져 버리고, 그 다음에 사람들이 어디 가서 아, 내가 목사야 하기도 사실은 부끄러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 정말 저희들 이제부터라도 우리들의 본연의 사명을 우리는 되찾아야 합니다. 누가 뭐라 그래도 우리들끼리 서로 존경하고 믿어주고, 그리고 사명할 때는 교회의 모든 이 사역을 감당할 때는 서로 협조해주는 그러한 풍토가 있기를 원합니다. 다 내 마음, 내 뜻, 내 생각대로 안 되면 그냥 다 나가버리고 숨어버리고 그렇게 협조하지 않는 오늘 우리들의 모습을 보면서 이제는 예수님처럼 낮아지고 또 섬기는 그러한 한 해가 되기를 원합니다. 정말 저부터 낮아지고 섬기는 한 해, 그리고 이제는 우리가 이 혼돈 속에서 일어나서 빛을 발해서 사람들에게 목사다운 향기를 또 목사다운 모든 모습들을 보여주는 그런 해기가 되기를 원합니다. 정말 우리 김남수 목사님, 저희에게 꼭 필요한 말씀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꼭 그대로 되기를 정말 다시 한번 다짐해 봅니다. 감사합니다.
회장님, 제가 하나 부탁 말씀드려도 될까요? 괜찮습니까?
지금은 그 예식이기 때문에
아니, 이거 제가 부탁 말씀이니까 50회기가 시작하면서 부탁한 말씀 드릴게요, 제가.
이따가 나중에 하십시오. 예식이 끝난다. 이것은 예식입니다. 예식은 예식대로 끝나고 나중에 끝난 다음에 예, 그때 예,
이게 부탁의 말씀인데, 오케이. 내가 무슨 말씀을 아는데, 잠깐만. 우리가 우리 김남수 목사님 참 좋은 말씀을 들으면서 참 마음에 새길 수 있는 귀한 그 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50회기를 시작하면서 새로운 다짐과 새로운 각오가 있어야 되는데, 그거는 뒷부분을 깨끗이 우리가 정리하고서 넘어가야 된다 그런 생각합니다. 그래서 감사가 아직도 완벽하게 끝나지 않았어. 그래서 이 회계사를 선임하셔서, 이 새 임원들이 회계사를 선임하셔서 정확하게 이 재정이라는 건 깨끗해야 돼. 목사님도 아닙니다.
예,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넘어가면 안 돼.
네.
그래서 다음번에 실행위원회 할 때 보고하도록 해주세요.
예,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다 끝나고 광고 시간도 있고 우리가 다 그렇게 계획을 하고 나왔습니다. 예.